안녕하세요. INFINIX Zero forty에서 검색 엔진을 custom 엔진으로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어야 하고 이제 검색창을 클릭한 다음 사용자 지정 검색 엔진 웹사이트로 가야 해요. 이 비디오에서는 옙컴을 사용할 거예요. 이제 사용자 지정 검색 엔진을 사용해서 뭔가를 검색해야 해요. 그런 다음 이 세 개의 점 아이콘을 클릭하고 설정으로 가세요. 이제 저장 엔진을 클릭하고 여기서 옙 닷컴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최근에 방문한 곳, 그리고 나서 돌아갈 수 있고 보시다시피 제 저장 엔진이 이제 옙으로 설정되어 있어요. 그래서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. 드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 잊지 마세요.